무인도 이주 패키지. 까. 와, 너무 귀여워. 까. 누크 잉크? 콩돌이와 빰돌이입니다. <laughs> 어? 사진을 찍는데요. 무서워. 잠깐만. 커마구나. 깜짝아. 머리가 8개가 있는데요. 이 머리 누가 선택하는 사람이 있을까? 얘랑 얘가 제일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저 이거요. 이거 어때요? 요 약간 톤이 낮은 팥색으로 하겠습니다. 팥색으로 하고 눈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옆을 바라보고 있는 거는 제 취향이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무섭지 않아요? 너무 째려보는 것 같아서 무섭지 않아요? 이 눈으로 하겠습니다. 현실에서는 가져볼 수 없는 네모코를 해보겠습니다. 입은 이게 제일 귀엽네요. <laughs> 섬 지도를 준비했으니까 이주하고 싶은 곳을 선택해주세요. 이거 4개 중에 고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섬은 섬 안에 섬이 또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청진기 모양이야. 그리고 세 번째는 섬 안에 섬이 있는데 되게 커. 네 번째는 그냥 청진기 깔끔하지 않아요? 강이 너무 정신없이 나있지 않고 그냥 크게 이렇게 쫙쫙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뭔가 깔끔한 느낌. 간다! 빡! <laughs> 오케이. 라인님과 저희가 생활할 새로운 무대가 드디어 정해졌네요. 헉, 근데 방송 이거 너무 신기하다. 오. 오, 저 진짜 떠나는 것 같아요. 와, 간다. 아. 아.
어! 매미가 너무 커. 진짜 세상 귀엽네, 진짜로. 우와, 가을. 이건 봄이다. 어. 헉, 참돌이 있어. 참돌아. 저 포켓 캠프에서 참돌이랑 베프였다고요. 참돌스. 참돌스. 나랑 같이 헬리콥터를 탄 애들은 누구일까? 헉, 여기에요? 진짜 그냥 무인도인데? 아! 뭐야! 펭귄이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모두에게 무인도 생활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해드릴게요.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아하하. 뭐야. 너무 귀여워. 아하하. 말 잘 듣는 거 봐. 우리 아직 안 친해가지고 약간 거리가 있다. 확인해보겠습니다. 레이라님, 햄스티님, 아이님, 다 모이셨네요. 만나서 반가워, 구리. 와, 대표님이 오셨네. 누크잉크의 대표, 너굴. 와, 든든하다. 잘 곳부터 찾아보라고요? 훌륭한 집도 지을 수 있지만, 특별히 텐트를 준비해봤어, 구리. 하하하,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알겠어요. 아직 돌아다니면 안 되나봐요. 밤돌이 너무 귀엽다. 스샷이 뭐였지? 됐다. 텐트 어디다 펴죠? 우와.
이 사람, 아니 이 펭귄 이름이 뭐였죠? 레이나였나? 아, 레이라? 오, 신기해. 넌 이름이 아이라고 했지? 난 레이라야. 잘 부탁해. 맞잖아. 어? 햄스틴. 여. <laughs> 난 햄스틴이라고 해. 앞으로 잘 지내보자. 히힘. 어떠냐? 좋아 보이는 장소 찾았냐? 여기. 여기 해보자. 아니야, 상상하고 결정해. 너무 좋아요. 네. 됐다. 하하하하. 내 텐트를 펼쳤다. 무인도 생활의 첫걸음을 내딛었어. 하하하하. 나 너무 웃기게 생긴 것 같아, 근데. <laughs> 이 근처에다가. 어떻게 생각해? 좋아 보여. 내가 찾아줄게. 다시 잘 생각해봐. 아, 내가? <laughs> 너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gasps> 와, 귀여워. 뭐야, 주황색 텐트 탐난다. 레이라의 텐트 위치를 정했다. 텐트 다 쳤냐? 내가 찾아줄게. <laughs> 어어. 내가 봐뒀어. 뭐야, 귀여워. 내 목숨을 저한테 맡긴대요. 우리 가까이에 살자. 그래야 무슨 일이 생겨도 금방 도와주러 갈 수 있으니까. 햄스티는 여기로. 오, 와, 딱이야. 아, 무슨 일이요? 혹시 뭔가 도와줄 만한 <laughs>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금방 달려가서 도와줘야죠. 텐트를 설치할 곳도 다 정했으니까 광장에 돌아가 보자. 여러분, 수고했어, 구리. 찾았어? 아, 이사할 수 있네. 4명이 여기서 자리를 준비하고 캠프파이어에 쓸 나무랑 먹을 만한 것을 모아오자, 구리. 우와, 여기가 내 섬이야. 아, 내 섬은 아닌가? 우리 섬이야. 이게 나무까지. 사진 찍자, 구리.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에 대해서 조사해봤대. 배처럼 보이는 저 열매는 보이는 그대로 배라는 걸 알게 됐어, 구리. 아, 배를 모아오시면은 배주스를 만들어준대요. <laughs> 에이, 와. 와, 근데 이런 배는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서양 배인가요? 우리가 아는 그 배가 아니네? 배도 문제없이 따왔어. 와, 애들 다 너무 귀엽다. <laughs> 오, 오. 뭐야, 좋은 생각이 났다구리. 큰일 났다. 섬 이름. <laughs> 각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다수결로 정하는 거야, 구리. 제가 섬 이름을 어제 자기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 도저히 괜찮은 게 없더라고요. 이게 그니까 뭐뭐 섬, 뭐뭐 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일 왓섬? 사실 맞아. 저도 약간 그거를 생각하긴 했어요. 아일 왓도라던가. 아일랜도. 아일랜도 귀여운데요? 아일랜 섬으로 갑시다. 랜섬 웨어는 아니고 아일랜도. 오케이. <laughs> 외치는 거야, 구리. 시작. 다들 어떤 거 말할까? 뭐야? 오락부락 동글동글. 찬성이한 박수를 쳐줘, 구리. 아이님이 제안한 이름은 아일랜. 짝짝짝짝짝. 부담스러워. 찬성 물론이야. 오케이. <laughs> 아일랜 섬이야, 구리. 안 돼. 아, 아일랜도. <laughs> 아일랜도야. 아일랜도의 이름을 붙여준 부모님이나 다름없으니까 아일랜드와 관련된 중요한 사항은 아이님과 상담해서 결정하려고 해, 구리. 아, 갑자기 제가 또 주민 대표까지. 짜짜짝짝. 한마디 인사. 오, 잘 부탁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한테 다 맡겨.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배하자, 구리. 와, 배주스. 밍밍한 배주스. 신선한 주스를 만들었어, 구리. 아일랜드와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 건배. 짠. 와, 컵도 너무 귀엽다. 헐, 뭐야. 나도 그거 줘. <laughs> 형님이라고 부르라는데요? 이 조그만 햄스터가? <laughs> 해명! <laughs> 해명님! 맞지나? 와, 달도 떠있어. 오. 헉, 너무 신기해. 이 브금, 이 감성. 와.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조개. 어? 거거? 이 뭐예요? 버거 아니죠? 조개 이름이 거거예요? 이제 자러 갑시다. 쉬어야겠어. 응? 뭘 줬어요? 캠핑용 침대. 오. 오. 너무 좋아. 세상 조용하다. 뭐야, 뭐라고 말하는 거지? 와! 와, 너무 귀여워. 랜턴을 받았어요. 랜턴이랑 라디오랑. 캠핑용 침대. 와! 이것도 방향을 좋아 좋아 하고 라디오를 여기다 놓는 거야. 좋아요. 이제 잡시다.
오! 이대로 한잠 잘까? 잠이 쏟아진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유명인 등장.
안
헉! 드디어 홀로서기로 결심을 한 모양이군요.
정고저 이나저게 나온소 나의 노고가를 나누고 네오나는 간에 내 정대로 하루이스가요. 공소 자유생글은 정류저 진 혼자 하루면 누구외로워진 데가 오르에요.
문득 외로워진 때가 올 거예요.
그르데 다시내 혀에 지한 그가서면 고전하를 고소요.
참돌이.
진대미보다 정고가요. 너무 오래 그자고 민대요. 이스스르 는근게 정들고가요.
아, 이게 꿈이구나.
아무 그러지
아, 참, 그렇지. <laughs>
이게서는 고자서 받는그다 다하게 가감려니 그온줄을해요.
뭐지? 스위치 온라인 가입하라는 건가?
다시니 느스로 만지르기 너로기 하나요.
아, 동물 친구요?
자 있는 그냥 경르그은진 서서 다음의 생활을 주고요.
현실과 똑같은 시간 속에서 당신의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는 동나요.
또 만나요. 와, 손이랑 발 너무 귀엽다. 진지한 강아지네요. KKC. 아이님. 똑똑, 아이님. <laughs> 일어났어, 구리.